김부수 역전승 가즈아.
아이고! 아이, 박스 고마워. 아이고, 고마워요. 김부수 역전승 가자 이러시네요. 자, 과연 김부수 선수가 역전승을 일궈낼 수 있을지 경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진행은 손희락 선수입니다. 현재 스코어 2대0. 한 경기만 승리하면 저그 우승이라는, 2회 연속 저그 우승이라는 초보올스타전의 기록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손희락 선수. 과연 이번 경기를 어떻게 운영을 할지 지켜봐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김부수 선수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전 경기 할만했어요. 냉정하게 봐도 할만했어요. 할만했는데 너무 쉽게 포기했어요. 이거는 첫 번째 경기의 패배가 아무래도 멘탈적인 부분을 건드렸던 것 같고, 그래서 김부 선수가 쉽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첫 번째 경기에서 거의 다 이겼거든요. 그죠? 예, 지긴 했어도 이길 뻔 했거든요. 그 얘기는 상대방과 실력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한다면 분명히 이번 경기 좋은 결과 나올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김부 선수가 그런 것들을 좀 집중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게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첫 서치 왔고요. 김부 선수의 첫 서치. 이거 캐논 러쉬도 가능하거든요. 캐논 러쉬 가능하거든요. 캐논 러쉬 가능해요. 캐논 러쉬 가능해요. 사내가 spawning pool 없다. 캐논 러쉬 가능해요. 캐논 러쉬 가능하거든요. 으아! 아! 가능해요! 캐논 러쉬 가능하거든요. 2회 가능해요. 자, 다 당황했죠? 도냐 선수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자, 당황했죠, 당황했죠, 당황했죠? 아, 이거 spawning pool도 늦었기 때문에 pylon 깨고 있는데 이게 잘 안 되죠? 캐논 빨리 줘야죠. 캐논 빨리 줘야죠. 캐논 빨리 줘야죠. 자, 하나 더. 그렇죠. 하나 더 짓고 비비고, 자, 때리는데, 자, 이거는 이걸 잡고 pylon을 하나 더 지으면은 캐논이 완성되거든요. 와, 김부수 선수 pylon 하나 더. 이거 통했어요. 자, 통했어요. 통했어요. 자, 캐논 완성됩니다. 완성됩니다. 캐논 완성됩니다. 이거 큰일 났어요. 큰일 났습니다. 이거 어떻게 막아요? 도대체 어떻게 막아요? 캐논 지어집니다. 캐논 지어져요. 저글링 뽑혔는데 캐논 지어졌어요. 와, 김부수 첫 번째, 두 번째 경기 저도 돼. 이번 경기 이거 준비했으니까 이거 통하면 되는 거 아니냐. 와, 기가 막힌 플레이.
향수맵에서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캐논 러쉬. 자, 이러면 판단해야죠. 본진 버린다. 본진 버리고 이길 수가 있습니까? 못 이길 것 같은데요. 자, 이러면 역러시만 커버를 할 수 있다면 손희락 선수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아, 잠깐만요. 이것까지 맞으면 어떡해요? 이것까지 맞으면, 와, 이건 진짜 아니에요. 이건 손희락 선수 망했습니다. Spawning pool이라도 살아있어야죠. Spawning pool도 죽으면 어떻게 합니까? 이미 망했는데 더 망했어요. 자, 저글링 본진이랑 들어가서 사야 probe 다 잡으면 몰라요. 자, 하나라도. 아, probe 나오는 거 보세요. 와, probe 나왔어요. 그것도 완벽한 타이밍에 막았습니다. 할 게 없어요. 뭘 해야 되죠? 제가 저그라도 할 게 없는데요. GG밖에 할 게 없는 것 같은데요. 와, 완벽했습니다. 이번 경기 완벽했어요. 이번 경기 완벽했어요. 이거 준비했네요. 김부수 선수 이거 준비했네요. 기가 막혔습니다. 와, 손희락 선수도 이거 연습 과정에서 당해본 적이 없었을 것 같거든요. 누구한테 당해봅니까 이거를. 누구한테 당해요. 근데 이걸 당했어요. 어쩔 수 없죠. 예. 올인해야 됩니다. 올인해야 돼요. 저글링 들어가서 한번 비벼보고 그래도 안 되면 GG 쳐봐야죠. 있으니까. 아, overlord로 보고 있는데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Overlord 죽고요. 아, 체제 김부수 선수의 반격! 완벽한 캐논 러쉬를 통해서 세 번째 세트 자신의 스코어로 가져오네요. 아! 아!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